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들을 광명창성교회에 모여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의 모습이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항상 믿고 따르며 그 사랑을 본받아 실천하며 나누는 삶이 되게 하셔서 이 어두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귀하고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복음을 널리 전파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길 원합니다. 선한 능력으로 모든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말씀으로 싸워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땅에 광명창성교회를 허락하시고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장성하게 나타나게 하시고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찬양의 모습들이 풍성하게 하시며 예배와 전도와 교육과 봉사와 교제의 모습들이 살아나게 하시옵소서. 기도와 말씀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복에 복을 더하사 하나님과 이웃들을 섬길 수 있도록 채워주시고 헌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제약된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지은 제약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우리 강동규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선포하시는 말씀의 능력을 다하사 우리들의 심령이 깨어나는 역사 있게 하시옵소서. 목사님의 건강과 가정을 지켜주시고 사역 위에 능력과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리는 이 예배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되게 하시길 원하오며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나눌 은혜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본문의 말씀 통해서 주기도문 이렇게 기도하라, 주기도문 이렇게 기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계속해서 주기도문 관련한 시리즈 설교를 앞으로 몇 주 동안 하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교회를 움직이는 힘이 기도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기도의 힘이 얼마나 큰지 기도와 관련해서 명저서를 쓰신 E.M. 바운즈 목사님께서는 기도는 천국을 뒤흔들 정도의 힘이 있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기도할 때 엘리야는 하늘이 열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기도할 때 바울은 땅이 진동하고 옥문이 열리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를 뒤흔들 정도로 강력한 힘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마련해 주신 천지를 뒤흔들 정도의 강력한 힘이 바로 기도의 무릎에서 나오는 것이고, 천국문을 두드려서 열리게 하는 비결이 기도자의 작은 두 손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거친 지상의 터 위에서 담대함과 거룩함으로 영광된 질주를 하게 만드는 거룩한 엔진과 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도의 능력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광명창성교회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 기도와 관련해서 몇 주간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기도의 가장 정확한 모델은 예수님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가장 확실한 방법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가르침일 것입니다. 따라서 주기도문 시리즈 설교를 통해서 기도와 관련해서 깊이 있게 새기는 그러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187문에서는 우리들에게 이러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주기도문은 어떻게 사용하여야 할 것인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는 법칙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기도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는 이 기도를 예배의 한 순서로 삼아서 사용하곤 합니다. 그런데 예배 중에 온 교우들이 공통되게 이 기도를 드리다 보니까 몇 가지 당황스러운 일이 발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많은 사람들의 그 기도하는 속도에 맞추어서 기도하기 바쁜 그런 분도 계십니다. 자신이 기도문을 외는 그 속도보다도 회중의 기도가 빠를 경우 너무 숨이 차가지고 따라하기가 버거운 그런 상태에 놓이신 분도 계십니다. 반대로 자신이 기도문을 말하는 속도보다 회중들이 느리게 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못 기다리시고 자기 혼자서 달달달달달달달 다 외워놓고서 그 주기도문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계시는 분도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야말로 기도의 내용보다는 속도에 다들 그렇게 신경을 쓰고 계시는 그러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의 근성이 빨리빨리라고는 하지만 이 주기도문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만들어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만들어주셨기 때문에 빨리빨리의 근성이 주기도문 안에는 녹아 들어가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저도 이 공예배 때 주기도문이나 사도신경을 하게 되지만 때로 오늘 앞서 말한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 따라가기 바쁠 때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제가 막 줄줄줄줄 할 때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 우리 모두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도저도 아닌 경우 내가 직접 기도하지 않고 그냥 기도드리는 그 현장에 가만히 서 있다가 나중에 아멘 할 때 같이 그냥 아멘 하고 그냥 덮어버리는 그런 분들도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한 번은 노회에서 있었던 주기도문 암송 대회를 볼 기회가 있었는데요. 아이들이 무조건 빠르게 외우고 있는 것이 잘한 것인 양 칭찬해주고 그 아이들에게 높은 점수를 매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감독관이 초시계를 갖다 놓고서 주기도문을 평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과연 주기도문은 외우기 대회에 나간 아이들에게서 보듯이 예배 때마다 내가 까먹지 않았나 다시 한번 살펴보는 그러한 식의 기도문인지 한번 의문을 가져봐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입니다. 루터는 이렇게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 빠른 시간 내에 없애버리는 주기도문을 가리켜서 최대의 순교자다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주기도문의 본래 취지에서 많이 어긋나 있다라고 본 것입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다고 다른 기도를 드리면 안 되고 무조건 주기도문만 해야 된다라고 이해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마치 카톨릭에서 묵주를 돌리면서 정해져 있는 그 기도만을 달달달달 외우듯이 이 기도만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187문에서는 주기도문을 어떻게 사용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이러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실제적인 기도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기도문 그 자체가 기도가 될 수 있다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기도문으로 기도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1분 정도? 좀 느리게 여유를 갖고 하시면 1분 30초 정도 하고 주기도문이 끝나버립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도 시간은 1분 정도면 다 끝나는 것입니다. 항상 기도하라고 성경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데, 그렇다고 이 1분 남짓한 주기도문을 계속 항상 그 기도문만 가지고 계속 되뇌일 수만은 없는 노릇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될 경우 우리의 기도는 자칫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소위 대화라고도 하는데 약주를 드신 어느 어르신처럼 했던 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면서 대화가 더 이상 진전이 없게 만드는 그러한 것이 주기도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우리들을 지어놓으실 때에 주기도문만 외우라는 로봇으로 만들어 놓으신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가 주기도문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또 주기도문을 올바로 사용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갖추어져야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시간에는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주님의 뜻을 이해하고 이후로 더욱더 풍성하고 올바른 기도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기도의 생활이 더욱더 탄탄하게 다져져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광명 창성교회의 기도의 습관이 되어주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서 주기도문 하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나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는 아침에는 마태복음에 있는 주기도문을, 그리고 저녁에는 누가복음에 있는 주기도문을 사용했다라고 전해져 내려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주기도문을 하루에 몇 번 사용하고 계십니까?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실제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지금은 우리 교회에서는 3일 예배 때 사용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주일에 새벽 첫 시간에도 이 기도를 드렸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주일 대예배 때에는 그 주기도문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에 대해서 말씀을 이 시간에도 전하고는 있지만 자칫 이것을 우리가 실제로 순종하고자 하는 입장에서 듣기보다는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것이구나 라고 하는 학문적 수준으로만 멈출까 되는 우려감이 있습니다. 바라기는 주기도문을 자주 활용하시고 또한 주기도문을 단순히 암기 위주로 사용하기보다는 한 구절 한 구절 하나님께 진심 어린 마음으로 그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경건의 습관들이 갖추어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에 대해서 세 가지로 간략하게 그 개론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우리 모두에게는 기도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본문을 보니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의 모본을 제시해 주시면서 그 기도를 하라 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기도에 대해서 말하기를 어린 아이들이 해결하기 힘든 근심 걱정이 있을 때마다 부모의 보호 아래로 달려가 피난처를 얻는 것과 같이 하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그분을 찾으라고 경고하며 재촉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기도다라고 하는 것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기도가 우리의 힘과 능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 앞에 서서 고민하고 아파하며 절망하기보다는 소망을 가지고 대처할 수 있는 돌파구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마련해 주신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 피하면 그 안에서 분명히 해결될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을 믿고 그 믿음을 기도로서 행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배 전에 우리 함께 기도를 선포했지만 삶의 질고 가운데 이 자리에 나왔습니까? 그 질고를 잠시 내려놓는 수준이 아니라 그 질고의 문제가 주님의 그 능력 안에서 해결되어지기를 바라면서 우린 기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드리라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을 비롯해서 기도라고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듬뿍 담겨져 있는 축복의 바구니입니다.
말씀과 성례와 기도를 가리켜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수단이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성례를 통해서 주님과 연합하는 사랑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하나님께서 부어주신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기도라고 하는 것을 그냥 드리는 것으로 이해하기보다는 우선은 하나님께 사랑을 받게 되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다라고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모든 인간들이 반드시 그 지존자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마련해 주신 하늘의 법칙이다라고 하는 것을 유념하시고 우리 모두에겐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알고 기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두 번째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도는 구체화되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 두루뭉술하게 그냥 알아서 해라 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시면서 기도할 내용을 조목조목 짚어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구체적으로 우리가 기도를 드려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마태복음 6장 7절에 보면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기도할 때 중언부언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중언부언, 우리말로 번역해보면 말을 하고 또 하고 같은 말 또 갖다 붙이고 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원어로 보니까 쓸데없는 말이라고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자신들이 알지도 못하는 신에게 기도의 수고를 통해서 그야말로 점수를 따려고 할 뿐입니다. 했던 말을 하고 또 하고 필요 없는 말을 또 함으로써 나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정성을 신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이방인의 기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갈멜산에서 바알을 부르던 그 거짓 선지자들의 기도와 같이 말로 해서는 안 되니까 그 다음에는 큰 소리를 질러보기도 하고 그것도 안 되니까 자기 몸에 상해를 가하면서 자극을 주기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신을 불러내기 위해서 온갖 수고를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신이 자고 있는지 깨우고 또 깨우고 부르고 또 부르는 식으로 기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방인과 같이 말을 많이 한다고 또는 기도의 시간을 늘리고 그 앞에서 기도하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로 인해서 온갖 기도의 수고를 하면서 나 좀 기도하는 것 좀 알아달라고 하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후안 까를로스 오르티즈 목사님께서는 우리 기도의 대부분은 하늘나라에서 잡동사니 우편물처럼 취급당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잡동사니처럼 늘어놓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올바르게 한 구절이라도 올바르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을 보면 분명히 주제가 명확한 6개의 기도문이 나타납니다. 따라서 주기도문은 두루뭉술하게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조목조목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명확해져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6개의 기도문을 깊이 있게 살펴봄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도에도 이와 같은 기도의 내용과 기도의 올바른 마음 자세를 구축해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기도는 확대 적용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웨스트민스터 187문에서는 주기도문은 하나의 지침이자 표본으로 사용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실제적인 기도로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주기도문 자체를 그대로 암송하는 것, 그것도 하나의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는 아침 저녁으로 이 주기도문을 활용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대로 사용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표본, 하나의 기도 모델로 삼고 기도할 수 있다라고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앵무새처럼 주기도문의 그 단어 하나하나를 그저 외우는 그런 식이 아니라 주기도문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들을 틀로 삼고서 하나님을 찬양함과 간구의 기도를 드리고 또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처지를 하나님께 아뢰면서 감사의 고백도 올려드리는 여러 가지 기도말로 우리가 채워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가 우리가 감당해내야 될 기도의 표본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표본을 하나의 스탠다드 기준으로 삼아서 우리는 거기에 여러 가지 또 기도의 내용들을 덧붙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잠언 28장 9절에 보니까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기의 욕심과 정욕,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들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주장하면 그 기도는 독이 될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게 되면 그 기도는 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득이 되는 것입니다. 율법의 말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거룩한 습관이 우리 가운데 갖추어져야만 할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도가 더욱더 풍성하게 그 내용들을 채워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우리의 입술로 만들어 낼 때에 우리의 기도는 더욱더 풍성해지고 기도의 아름다운 향기를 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빌바를 알지 못했을지라도 이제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도가 더욱더 선명해지고 분명해지고 풍성해지는 은혜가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다면 우리 모두에게 기도의 습관이 갖추어지게 되기를 바라고 계신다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주기도문을 통해서 이제 기도의 기본기를 잘 깨닫고 앞으로 하나님을 만나서 대화하는 기도의 응접실에 주님을 초청하고 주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일궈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광명창성교회 모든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마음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안기듯이 늘 하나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안길 수 있는 우리의 영혼이 되어지게 하시고 그 품 안에서 위로함과 힘을 얻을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난 물결 속에서 잔잔한 물결을 사모하듯이 환난 중에 기도하며 힘을 얻고 평안 중에도 기도하며 평안을 주신 주님을 더욱더 기뻐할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금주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백성들의 범사와 가정과 삶의 기업 위에 주님의 은혜의 날개를 펼쳐 주옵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찾고 찾을 때에 저들의 삶의 자리에 찾아가 주시어서 형통과 순족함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